그거를 좀 여기서 이렇게 말해도 되나? 말해도 되겠지 뭐.
음, 네.
자꾸 아까부터 누구한테 허락을 받으시는 거예요?
이제 불편러들 자문해본 거죠. 말해도 돼? 음, 안 돼.
저는 원래 어릴 때부터 하고 싶은 게 있어서 그래서 이제 법대를 계속 가고 싶어 했거든요. 근데 고등학교 이 학년 될 때 그때 이제 법대가 없어지게 돼서 어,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약간 고민을 그때 좀 하다가 그래도 법이랑 그나마 제일 유사한 걸 배울 수 있는 곳에 가야겠다 해서 이제 학부 전공을 정치학으로 선택을 하게 됐고요.
음,
당연히 입학할 때부터 저는 로스쿨 갈 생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
왜, 왜 어릴 때부터 법조 얘기?
약간 좀 유치하기도 한데 그냥 검사를 어릴 때부터 하고 싶어 했어가지고요.
혹시 류승범 보고
아, 류승범은 좀 좋은 예시가 안 되잖아요.
아, 그런 사람 많던데 진짜.
그쵸? 근데 뭐 류승범 약간 너무 양아치잖아요. 약간
근데 약간 너도
존나 멋있, 아, 아, 뭐 그런 거 있죠. 공공의 적.
검사 나오나요?
내부자들, 영화 매체 같은 것들의 영향도 있었는데, 근데 그것보다는 사실 어릴 때 어른들 말씀 되게 잘 듣는 어린이여가지고 그 친구들이 쓰레기를 땅에 버리고 막 이러면은 싸우고 막 그랬었어요.
오,
아, 그러면은 준법 정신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할 수 있는 직업은 뭐가 있느냐.
음, 키워보자.
그때 부모님이 이제 검사라는 직업이 있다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
음.
시선이나 대우가 좀 달라진 게 있나요?
주변에 제 친구들 시선은 전혀 뭐 달라지지 않았고요. 대신에 은행에서 마통을 뚫을 수 있다.
얼마까지 가능해요?
삼천만 원이라고 들었어요. 저는 뚫진 않았는데, 예, 고생하고 가장 큰 차이죠.
어, 저도 뚫어, 뚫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그 뭐 주변 분들 보시면은 이걸 뚫으셔서 해외여행 가시거나 비트코인에 투자하셨던 분도 계시고 뭐.
너무 감사합니다. 지금은 이제 갚느라고 많이 고생하신다 하더라고요.
예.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소개팅 시장에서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것 같아요.
예, 호불호가.
일단 공부를 하기 때문에 너무 바쁜데 근데 뭐 뚜벅이고 뚜벅이가 아닌 사람들도 있다. <laughs> 다시 다시 소개팅 시장에서 좀
소개팅 시장을 말하지 말자. 아, 재밌는데?
호불호가 좀 갈려요. 호불호가 좀 갈리는 게 직장인들 분들이 저희 또래 굉장히 많으신데 돈을 벌고 안 벌고의 차이도 있고 좋아하시는 분들 안 좋아하시는 분들 이게 확연히 나뉜다.
아, 소개팅.
안경 한 번만 벗어줄 수 있어요? 훨씬 나아, 훨씬 나아.
야, 이렇게 클로즈업 해가지고 딱 연락 올 수도 있잖아.
로스쿨 생활 뭐 문화 이런 거 있나요?
일 학년들 신입생들의 약간 특징은 공감하시겠지만 말할 때 법학 용어를 섞어요.
음. 뭔데요?
막.
처음 배우고 새로운 용어도 막 배우다 보니까 써먹, 써먹고 싶어요.
아,
막 예를 들어 내가 너한테 어제 빌려줬는데 오늘 너가 밥 사줬으니까 상계할게.
맞아 맞아 맞아.
막 퉁친다는 표현을 상계할게.
상계하자. 퉁치자 뭐 이런 거를 막 상계하자.
그런 거 저도 많이 했죠. 예, 저 많이 하고 막 그래서 진짜 친구들이랑 말할 때 어, 그런 건 좀 조심해야 돼.
예, 그럼요, 그럼요. 상계. 맞아, 맞아.
좀 그런 말 하면은 노잼 진짜.
예, 조심해야 돼요. 괜히 뭔, 뭔 개소리야 이러면서 막 진짜 막 짜증나게 하네.
요즘엔 안 그러세요?
이게 상계.
요즘은 안 그래.
후배들이 그러고 있는 걸 보면은 또 그게 또 약간 향수도 불러일으키고, 아, 맞아. 처음 배울 때는 저랬지. 약간 이런 생각도 들고.
맞아. 근데 요즘 로스쿨 삼 학년 되고 이제 공부하다 보니까 내가 말했던 게 알고 보니 틀렸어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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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달음을 얻었네.
<laughs> 더 공부하다 보니까 어? 아, 내가 잘못 썼구나. 막 쪽팔리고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그쵸. 그런 것 때문에 요즘 잘 안 써요. 또 틀릴까 봐.
그걸 처음 이제 합격을 해가지고 들어오려는 후배들이 그런 걱정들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. 특히 막 생각했던 것보다 걱정할 만한 것은 아니다. 다들 사람 사는 곳이다 보니까 뭐 따뜻하고 잘 챙겨주기도 하고 전체적인 느낌으로는 약간 아닙니다.
왜? 무슨 얘기 하려고?
아, 외고랑 비슷하다 하려고 그랬는데.
외고.
외고 나오셨어요?
아니요, 저도 안 나왔기 때문에.
뭐야?
그래서 얘기를 안 할. 근데
근데 외고랑 비슷하지 않을까요? 아닌가?
외고 나오셨어요?
아니요? 외고는 잘 모르겠어요.
비 외고.
아니, 저희 고등학교도 좋습니다. 경문고라고. 경문고 후배 있으면은 좀 연락 좀 주세요, 제가.
소고기 소고기.
국밥. 돈을 못 벌기 때문에 일단은 국밥으로 퉁칩시다.
저는 처음에 정말 법학이 노잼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
음,
제가 원래 하던 학부 전공이나 뭐 이런 것들보다도 훨씬 더 재미없는 과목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다 보면은 자퇴까지도 하는 게 너무 잘 이해가 돼요.
음, 맞아. 반면에 법학의 재미를 느끼는 분들도 막 옆에 많이 보여요.
음, 맞아요, 맞아요.
그런 친구들은 이제 처음에는 조금 지지부진할지 몰라도 나중에는 역시 치고 올라와요.
덕후들이 있어요. 아, 난리 나요, 난리.
네, 진짜 막 재미를 붙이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
뭐 휴학하시는 분들이 근데 뭐 공부를 하고 싶은데 못할 건강 상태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.
네, 그런 분들도 많아요. 허리 아프신 분들이 좀 많아요.
아,
의자도 막 바꿔보고 막 방석도 앉아보고 하는데,
음, 음. 그리고 중간에 뭐 다른 공부를 하시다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.
음, 음,
석사학위를 따로 받아오시거나 저 같은 경우에도 그렇지만은 잠깐 뭐 이렇게 다른 일 같은 거를 해보는 것도 있고요. 네.
무슨 일 하셨어요?
공익법률센터? 아, 회장, 거기 회장이었어요.
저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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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진짜요?
네.
그래서 약간 좋은 일 많이 해요.
음.
음, 좋은 일 많이 하는.
그렇죠, 그렇죠. 좋은 일 많이 하죠.
다시 한번 안경 한번 벗어줄래요?
좋은, 좋은 일 하고 있습니다.
일단 로펌을 설명을 드리자면, 로펌은 검찰 이런 공직보다는 조금 채용 절차가 좀 빨라요. 그래서 학년 초반 일 학년 아니면 이 학년 이때 좀 학점을 잘 받아놓는 것이 중요하고요. 방학 때 인턴을 이제 회사마다 이제 나가는데 거기서 얼마나 좋은 모습을 보이고 또 과제를 잘 수행하고 이런 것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면접 절차도 따로 있고, 정리하자면 학점을 잘 받고 인턴 나가서 좋은 모습 보이고, 이게 주요한 그런 절차 같아요.
그럼 인턴을 나갈 때 그 회사를 골라서 갈 수 있어요?
음. 네, 그럼 골라서 지원을 이제 학기 중에 이제 하게 되는데, 뭐 자기소개서 쓰고 각자 이렇게 자기가 가고 싶은 로펌에 채용 전제 인턴을 좀 나가게 되는데,
어, 그러면 여러 개 돼도 하나만 나갈 수 있는 거죠?
그게 인턴 기간이 겹칠 때가 있어요. 이제 겹칠 때가 있으면은 자기가 좀 선호하는 로펌을 좀 선택해야 되고, 근데 겹치지 않으면은 음, 방학 중에도 최대 한 다섯 개 나가는 사람도 봤고요. 보통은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?
그 기간이 어느 정도씩 되는 거죠? 인턴이?
좀 대형 로펌 같은 경우에는 일 주에서 이 주 좀 이 정도로 좀 짧게 뭐 과제도 이제 좀 타이트하게 이제 좀 수행을 하게 되고 있고, 아니면 길면은 삼, 사 주까지도 받고요.
그럼 대형 로펌은 돈 안 주고 그냥 인턴만 보내요?
네.
네, 대형 로펌은 채용 절차 중에 하나라 돈을 딱히 주진 않는데 맛있는 건 많이 사줘요. 일단 <laughs> 거기서 뭐 네, 회식도 많이 하고.
제일 맛있었던 거. 왜냐면.
소고기. 잘 사주는 로펌 있고 잘 안 사주는 로펌이 있어요. 그냥 방치하는 로펌.
음.
저는 잘 사주는 로펌에 갔을 때는 막 소고기 막 투 플러스 이렇게 막 그냥 먹고 싶은 대로 먹고 막 그게 참 좋았어요. 제가 뭐길래 <laughs> 내가 뭐길래 그렇게 맛있는 거 사주나 뭐 이런 기분도 들기도 하고, 엄청 사주고 엄청 피곤해. 그래서 약간 또 사줘? 이런 거.
보통 인턴 할 때 뭘 시켜요?
단기간 인턴이다 보니까 평가하는데 좀 주력을 두기 때문에 과제를 해요. 약간 실제 사건을 바탕으로 한 과제를 주죠. 문제 같은 거를. 이거를 한번 해결해봐라. 이제 한 사오십 명 되는 인턴들이 똑같이 풀어보고 그것을 변호사 분들이 평가를 내리고, 좋은 평가를 받은 사람들이 이제 면접을 보고 사전 채용이 되는 그런. 회사마다 또 달라요. 김앤장 같은 경우는 인턴은 한 뭐 오십 명, 육십 명 이렇게 뽑는데 많이 안 뽑거든요. 그 실제로 채용은. 그런 데도 있고, 아니면은 사십 명을 뽑는데 그 중에서 뭐 열 명 그렇게 뽑는 회사도 있고, 네, 다 달라요. 저는 인턴을 육십, 칠십 명이 됐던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열 명을 뽑았어요. 일 겨울 인턴 기간이라 많이 뽑는 시즌은 아니에요. 이 여름 때 주로 많이 뽑는데, 네.
법조 시장의 크기나 그해 뭐 어떤 회사가 얼마나 매출이 좋았는지 약간 이런 거랑도 좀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많은 변호사들을, 신규 변호사들이 들어왔으면 좋겠다라고 하면은 그 이 년 전에 미리 이제 일 학년 겨울 때 이렇게 많이 뽑아두는 거죠. 수급이 약간 up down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
네, 유동성이 좀 있다. 회사마다 해마다. 음.
검찰 선발 절차는 좀 이 로펌보다는 장기전이고 약간 더 복잡한 것 같은데요. 그 일반적으로 학점 관리를 일 학년 때는 좀 해야 되고 이 학년 여름에 일반 실무 수습이라는 이름의 인턴을 나가게 되거든요.
법무연수원이라는 곳에서 이제 전국의 로스쿨생들이 다 와요. 일주일 동안 연수원에서 같이 생활하고 그다음에 강의도 듣고 뭐 이러고, 그 다음 주에는 이제 일선 청에 나가서 거기서 또 실무 실습을 합니다. 실제 사건들, 피의자 신문하는 거 이런 것도 이제 참관도 할 수가 있고 검사님이랑 직접 이제 얘기도 많이 나눌 수가 있는 기회가 그때이고요. 이 학년 이 학기가 되면은 검찰 실무라는 수업을 꼭 들어야 돼요. 네, 현직 검사님이 오세요. 어, 전국의 로스쿨생들의 그 검찰 실무 일이라는 수업을 지도를 해주십니다. 마지막에 학기 말에는 전국 시험을 봐요. 검실 성적과 학점을 바탕으로 해서 검찰 심화라는 이 학년 겨울 인턴십에 나가야 됩니다. 거기는 경쟁률이 조금 있어요. 이제 진짜로 검찰을 준비하는 사람들만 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가지고 똑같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법무연수원에서 이 주 정도 있다가 이번에는 일 주가 아니라 이 주예요. 거기서 이제 본 시험 성적과 검실 일 때의 시험 성적과 그리고 평소 학점과 그리고 삼 학년 일 학기 때는 검실 이 수업을 들어야 됩니다. 거기서의 성적과 그것을 바탕으로 삼 학년 여름에 본선발 시험을 보게 돼요. 저희.
뭐 이렇게 많아?
저희.
그러니까 너무 많다.
아무튼 네. 그래서 이제 본선발 시험을 봐요. 그 본선발 시험이 굉장히 제일 중요한 거고, 이거는 전국 검사 일제고사라고 보시면 됩니다.
음,
이제 거기서 이제 일 차를 뽑아요. 사람들을 일 점 오 배수 정도를 뽑습니다.
음,
그렇게 뽑힌 사람들을 가지고 면접을 총 네 번을 봐요. 이렇게 합숙 면접도 보고, 어, 더 높으신 분들의 면접도 따로 보고, 뭐 차관님 뭐 이런 분들 보고.
음. 이름을 부르기도 버거운.
그렇게 해서 최종 선발이 변시를 보기 직전인 그 십이월쯤에 최종 선발이 나게 됩니다.
음,
변시랑 같이 이렇게 병행하는 거에 사람들이 좀 많이 어려움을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만큼 확실한 사람들을 뽑겠다는 조직의 의지가 담겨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.
검찰은 잘 사줘요?
아, 약간 좀 질이 다르죠.
그러게 검찰 잘 사주나?
어,
검사님들은 삼겹살을 좋아하신다.
삼겹살에 소주.
음, 삼겹살에 소주. 아, 보통은 사주시는 경우에는 삼겹살 많이 먹었던 것 같고요.
<clears throat> 음,
아니면 뭐 치킨 같은 것도 저희 법무연수원에 근처에 아주 유명한 치킨집이 있거든요.
유명.
그래서 거기에도 이제 자주 사주시고 그러셨습니다.
치킨집 이름 뭡니까?
페리카나.
유명하지, 유명하지. 로스쿨 준비생들에게 좀 하고 싶은 얘기는 다양한 좋은 진로들이 있고 또 좋은 선배님들이 계시고 길을 닦아놓으신 선배님들이 많기 때문에 어, 생각보다는 편한 마음으로 준비하시고 네, 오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 음.
나는 무조건 여길 가야 된다. 무조건 이런 로펌을 가야 된다. 이런 직역을 선택해야 된다. 이렇게 생각하시고 오는 것보다 다양한 가능성을 좀 열어두시고 준비를 하시는 것이 훨씬 덜 힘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네. 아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영상 재밌고 유익하게 보셨으면 구독, 다른 영상도 봐주세요.
<laughs>